안녕하세요, WALKY입니다. 내 인생 100대 음반 드디어 마지막 시간입니다. 이번 음반은 바로 브라운 아이드 소울 1집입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음반입니다. 번호를 00으로 표기한 이유는 제 인생 0순위 음반이기 때문입니다. 제겐 너무도 특별한 음반 브라운 아이드 소울 1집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브라운 아이즈 활동을 중단한 뒤 나얼은 또 다른 음악을 만들기 위해 3명의 동료를 만났습니다. 그들은 바로 정엽, 영준, 그리고 성훈이었죠. 정엽의 부드러운 미성과 고음, 영준의 풍부하고 따뜻한 목소리, 그리고 성훈의 간드러진 음색은 굉장한 개성과 가능성을 품고 있었습니다. 여기에 나얼의 독보적인 소울과 가창력이 더해진 결과 엄청난 하모니가 탄생했죠. 게다가 보컬뿐 아니라 작사와 작곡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했고 타 뮤지션들의 지원도 받으면서 다채롭고 훌륭한 곡들을 완성해냈습니다. 거를 곡이 없다 라는 표현이 전혀 지나치지 않습니다. 각 곡의 독립적인 완성도도 대단하지만 이 음반의 진가는 바로 전체 구성에 있습니다. 곡의 길이는 짧지만 그 자체로서 대단한 가치를 지니는 인트로와 outro, 각각의 장르와 스타일을 고려한 트랙 배치, 그리고 완급 조절과 분위기 전환에 유용한 interlude까지 모든 것들이 적절히 만나서 완벽한 기승전결을 갖추었습니다. 그야말로 최고의 구성을 자랑하죠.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음반인 만큼 특별한 방식으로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는 저의 주관적인 감상에 따른 것입니다. 우선 초반부입니다. 1번부터 5번 트랙까지를 초반부로 분류했습니다. 1번 트랙은 바로 북천이 맑다커늘입니다. 인트로인데요. 시작부터 아주 독특하고 파격적인 음악을 선보이죠. 이 곡은 조선시대의 문인 임제의 시조를 인용했습니다. 소재가 정말 비범하죠. 이 가사에 멜로디를 붙이고 아카펠라 스타일로 편곡했습니다. 잔잔하게 들려오는 목소리가 정말 가슴 시리도록 오묘하고 아름답습니다. 이윽고 나오는 나얼의 음색은 정말 미려하고 청아합니다. 보컬은 마치 R&B 창법과 전통 국악 요소를 섞은 듯이 아주 절묘하게 흘러갑니다. 가사 또한 고전의 멋을 가득 담고 있습니다. 북천이 맑다커늘 우장없이 길을 나니 산에는 눈이 오고 들에는 찬비로다. 오늘은 찬비 맞았시니 얼어 잘까 하노라. 뒤에 깔리는 코러스 또한 최고의 울림을 들려줍니다. 작품의 서막을 아주 멋있게 열었습니다.
이번 트랙은 Brown Eyed Girl입니다. 직접 작사 작곡했습니다. 도입부의 비 내리는 소리와 천둥 소리가 귀를 사로잡습니다. 그리고 이별에 상처받은 여성의 힘없는 독백이 이어지죠. Go, leave me alone, walk out of my life. 한숨과 울음이 섞인 목소리를 들으면 벌써 눈물이 나올 것만 같습니다. 그 뒤에 나오는 자동응답기의 소리는 공허함과 슬픔을 더합니다. 그리고 노래가 시작되죠. 각자의 음색과 슬픈 감정을 살려낸 보컬이 아주 수려합니다. 중간에 들려오는 아까 그 여성의 What a Meaningless Love가 인상적입니다. 후렴구의 나직한 화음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뚜렷한 고음 없이도 귀를 사로잡죠. 그렇게 잔잔하게 흘러가다가 브릿지에 들어서고 절정이 시작됩니다. 나얼의 가창력이 폭발하죠. 이젠 알겠어. 내가 우습겠지만 모든 것이 내겐 꿈이었단 걸. 너무 소중했던 너, 그래 늦었겠지만 이젠 널 잊겠어. 너의 기억 모두. 제발 날 떠나가줘. 후반부의 폭풍 같은 애드리브는 마치 숨이 멎을 듯합니다. 마지막에 나오는 난 여기 있는데 제발 내게는 압권입니다. 3번 트랙은 My Everything입니다. 이 역시 직접 작사 작곡했죠. 느린 세 박자의 리듬이 좋습니다. 영원한 사랑을 약속하는 이야기인데요. 보컬과 멜로디가 아주 감미롭습니다. 후렴구의 You are my everything, always my everything 이 바로 귀를 사로잡습니다. 마지막 후렴구에서 키가 올라가는 부분이 분위기를 압도합니다. 나얼의 애드리브도 일품입니다. 4번 트랙은 정말 사랑했을까입니다. 타이틀곡이죠. 장르는 발라드에 가까운데요. 대중적이고 무난한 분위기의 편곡이 마음을 편안하게 합니다. 우리 정말 사랑하긴 했을까 느낄 수가 없잖아 의 매끄러운 멜로디 진행이 귀를 사로잡습니다. 이 곡은 특이한 점이 있는데요. 1절 두 번째 절에서 키를 높여 후렴까지 갔다가 2절에서 키를 낮추고 후렴도 낮춘 채 진행합니다. 그러다가 분위기를 고조하면서 키도 다시 올리죠. 독특한 조 변화를 자랑합니다. 절정에서 나오는 가성과 일렉 기타 연주가 일품입니다. 마지막에 나오는 내가 없는 네가 더 두려워 oh baby는 짧고 굵은 인상을 남깁니다. 5번 트랙은 해주길입니다. 특이한 소리의 멜로디가 귀를 사로잡습니다. 감각적인 16비트 리듬도 그렇죠. 자신을 떠나서 제발 힘들기를 바란다는 가사가 인상적입니다.
만나는 사람들마다 널 힘들게 만들길, 혼자 해결하기 힘든 벅찬 일이 생기길, 되도록 많은 사람이 내 얘기를 꺼내주길, 우리 헤어진 걸 알고 안타까워해주길, 내게 잘못했던 일만 자꾸 생각나기를, 꿈속에서 나를 만나 울다 잠이 깨기를. 그러나 후렴에서 본심이 나옵니다. 그 사람을 그리워하면서 축복은커녕 저주나 하는 못난 자신을 책망하죠. 하지만 잘한 거야 날 떠나간 건. 너의 행복을 비는 대신 이런 나쁜 생각하는 날. 이 곡 역시 현란한 애드립과 후반을 장식합니다. 마지막의 어떻게 널 지워야 할까에서는 막막함과 슬픔이 가득 묻어납니다. 여기까지 초반부였습니다. 이제 중반부입니다. 6번부터 11번 트랙까지를 중반부로 분류했습니다. 6번 트랙은 2003년 7월 14일 AM 2시 43분입니다. 짧은 기타 연주곡인데요. 쉬어가는 겸 분위기를 환기하기 때문에 중반부의 시작 지점으로 여겼습니다. 제목을 볼 때 아마 저 시간에 작곡을 했거나 녹음을 했을 것으로 추측합니다. 고요하고 평온한 새벽의 분위기를 한껏 담아냈습니다. 7번 트랙은 바보입니다. 부드러운 기타 선율이 마음을 편안하게 합니다. 감각적인 6박자의 리듬도 귀를 사로잡습니다. 각 멤버들의 개성이 한껏 담긴 감미로운 보컬도 참 듣기 좋습니다. 온종일 멍하니 그대 생각만 하니 라는 부분이 인상적입니다. 나얼이 부른 이런 내 모습 정말 이런 게 사랑인가 봐가 마음을 파고듭니다. 화음이 돋보이는 후렴구는 강한 고음 없이도 멋진 사운드를 만들어내죠. 후반부의 분위기가 고조되면서 나오는 가성이 일품입니다. 8번 트랙은 캔디입니다. 최자와 개코가 랩으로 함께해 주었는데요. 사치스러운 여자에게 반해 불행에 빠진 이와 그를 안타깝게 여기는 친구의 대화를 담아냈습니다. 그리고 나얼이 후렴의 보컬을 맡았죠. 브라운 아이드 소울의 곡이라기보다는 다이나믹 듀오의 곡에 나얼이 참여한 것 같은 느낌입니다. 이 음반에서 가장 이질적인 곡이죠. 하지만 돈으로 움직이는 거짓 사랑에 대한 비판이라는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고 색채가 독특해서 음반의 구성에 다양성을 더해줍니다. 9번 트랙은 블루 데이입니다. 도입부의 아름다운 하모니가 바로 귀를 사로잡습니다. 슬픔을 가득 담은 노랫말과 보컬이 마음을 흔듭니다.
머리 없이 살게 되면 좋겠어 차라리. 네 곁에 만들던 추억을 모르게. 우리 만난 그날부터 백지처럼 지우게. 널 되돌릴 힘 없는 날 위해. 가슴 없이 숨을 쉬면 좋겠어 영원히. 내 품에 안았던 행복을 모르게. 혼자 가슴 베고 마는 사랑까지 버리게. 널 붙잡을 수 없는 날 위해. 비중이 높은 코러스가 아주 훌륭한 사운드를 자랑합니다. 역시 후반부에는 절정의 애드리브가 나오죠. 잠시 공백을 뒀다가 다시 터져나오는 고음이 압권입니다. 10번 트랙은 Interlude입니다. 1번 트랙 북천이 막다커널을 편곡한 피아노 연주곡입니다. 피아노 전공자인 성훈이 직접 연주를 했습니다. 11번 트랙은 술입니다. 드문 장르인 소울록을 전면에 세운 곡인데요. 밴드 아소토 유니온이 연주와 편곡을 해주었습니다. 굉장히 몽환적이고 신비로운 사운드를 들려줍니다. 늦은 밤 술에 취해 몽롱한 기억 속을 이리저리 헤매는 느낌입니다. 술에 대해 시적으로 표현한 가사가 정말 특이하고도 아름답습니다. 사랑만큼 독한 것 같아 내 코끝에 너의 향기는 달콤한 듯 내게 닿은 유혹을 따라 난 빠지고 있어. 이별만큼 쓰린 것 같아 네 느낌은 내 입술 너머 춤을 추듯 흔들리는 물결이 되어 날 채우고 있어. 투명보다 맑은 빛으로 내 곳곳에 너 스며들면 어둠 속에 잠겨버린 이 세상마저 다 잊을 수 있어. 보컬도 굉장히 부드럽고 잔잔합니다. snare rimshot을 주로 쓰면서 조용히 진행하다가 2절 도중에 스트로크로 바꾸는 드럼 연주가 인상적입니다. 이와 함께 나오는 정엽의 간드러진 가성이 압권입니다. 절정을 아주 매끈하게 장식하죠. 그 뒤에 아까의 잔잔한 분위기로 다시 돌아와서 후렴을 이어갑니다. 들으면 묘하게 기분이 좋아지는 곡입니다. 여기까지 중반부였습니다. 이제 킬링 파트입니다. 이 음반에는 도저히 우열을 가릴 수 없는 최고의 킬링 트랙이 둘 있습니다. 그것도 나란히 붙어있죠. 12번과 13번 트랙이 그러한데요. 이 부분이야말로 작품의 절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12번 트랙은 Go입니다. 16비트의 드럼 연주와 아름다운 피아노 선율이 마음 가득히 울립니다.
우선 영준이 나직한 목소리로 첫 소절을 부릅니다. 그 다음에 나얼이 한 옥타브를 올려서 부르는데요. 이 부분의 고음이 벌써 마음을 압도합니다. 곧이어 나오는 후렴구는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함께했던 이 가슴에 팍 꽂히고 범접할 수 없는 고음의 보컬이 쉴 새 없이 이어집니다. 그야말로 절정의 가창력과 감정 전달력을 자랑합니다. 심지어 마지막에는 키를 올립니다. 숨이 끊일 지경에 도달하죠. 나얼의 훌륭한 가창력을 보여주는 곡들은 많지만 이 곡은 가히 최강이라 할 만합니다. 그 경이로운 보컬에 풍성한 사운드, 감미로운 하모니, 그리고 귀를 사로잡는 멜로디까지 더해져 최고의 명곡이 탄생했습니다. 13번 트랙은 시계입니다. 직접 작사 작곡했습니다. 저는 이 곡을 브라운 아이드 소울 최고의 자작곡이라고 생각합니다. 피아노 연주가 아주 깊고 진합니다. 이별 앞에 무너진 이의 절망적인 상황을 담은 노랫말이 가슴을 저밉니다. 멜로디 라인도 정말 훌륭하죠. 후렴에서 크게 울려 퍼지는 하모니가 일품입니다. 2절부터 시작되는 드럼 연주가 분위기를 확 고조합니다. 그 뒤엔 후렴이 바로 나오지 않고 간주가 길게 이어지는데요. 현악기 연주가 정말 풍성하고 웅장합니다. 그리고 잠시 정적이 흐른 뒤 진짜가 시작되죠. 모든 사운드가 대폭발합니다. 그 압도적인 사운드와 분위기에서 충격과 전율이 느껴집니다. 그야말로 최고의 감동을 선사합니다. 그렇게 멈춰버린 소중했던 기억도 사랑했던 기억도 이제는 돌이킬 수 없는데 아무런 소용없어 고장난 시계처럼 더는 사라지질 않는데 견딜 수가 없는데 지난날 찾을 수만 있다면, 모든 걸 되돌릴 수 있다면. 그렇게 멈춰버린 소중했던 기억도에선 정말 소름이 끼칩니다. 이 뒤에 나오는 꽉 찬 후렴구는 조금도 감정이 빠져나갈 틈을 주지 않습니다. 나얼의 폭풍 애드리브는 듣는 이의 정신을 극한으로 몰고 갑니다. 모든 감정과 사운드를 있는 대로 다 쏟아내는 전율의 명곡입니다. 그렇게 최고점에 도달한 뒤 이제 후반부에 접어듭니다. 14번부터 17번 트랙까지입니다. 14번 트랙은 시티 라이프로 분주한 도시 속의 여러 소리들을 담아낸 트랙입니다. 그리고 15번 트랙 브라운 시티가 시작됩니다.
이 음반에서 가장 신나는 곡입니다. 금관악기 세션의 연주가 아주 풍성하고 멋집니다. 해가 질 무렵 갈색으로 물든 도시의 풍경을 매우 감각적으로 표현했습니다. 가사가 정말 훌륭한데요. 마치 그림을 그리듯이 세세하고 멋진 묘사를 보여줍니다. 나얼의 현란한 보컬과 이를 든든하게 받쳐주는 코러스가 일품입니다. 소울이 넘쳐흐르죠. 후반부를 장식하는 성훈의 스캣이 압권입니다. 16번 트랙은 아름다운 날들입니다. 감미로운 기타 선율이 귀를 사로잡습니다. 분위기가 너무도 부드럽고 편안하죠. 사랑에 빠진 이의 행복한 심정을 아주 아름답게 표현했습니다. 사랑이라 말하면 달아날까 목젖까지 차오른 말 삼켜냈지만 어떡하니 사랑이 아닌 어떤 말로도 아름다운 날 표현할 방법이 없는걸. 왜 이렇게 벅차니? 왜 터질 듯 내 가슴이 뛰니? 이런 나처럼 너도 곁에 있어도 내가 그리워져 눈물이 흐르니? 다시 이런 행복이 찾아올까? 남아있는 행복을 다 버려야 해도 나 영원히 늘 네 곁에서 숨쉬고 싶어. 오직 널 위해 내 삶을 쓰고 싶어. 최고의 음색과 하모니를 자랑합니다. 후반부에 고조되는 드럼 연주와 보컬은 부드럽게 절정을 장식합니다. 17번 트랙은 Outro입니다. 조용히 문을 닫는 곡이죠. 아름다운 피아노 선율과 부드러운 하모니가 멋진 조화를 보여줍니다. Show me your love, I'm never leaving your mind. Loving you forever this time, can't get you out of my mind. 여기까지 브라운 아이드 소울 1집이었습니다. 꼭 들으십시오. 이로써 내 인생 100대 음반이 끝났습니다. 제 이야기를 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후로도 계속 활동을 할 것이니 자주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만사형통하십시오.